꼭 이겨 실력을 한번보여 s at f r 이 그럴 수도 있어요. 아까 바꿔치기한 거. 폰 u 에서 연락처를 봐요. 으 무슨 소리야? Now, 뭘? 폰 꺼내서 아무것도 없는데? 쟤한테 전화를 걸어요? 아, 내폰 꺼내서? 단 <laughs> 또... 아, 내폰 말고 단 <laughs> 또... 폰 꺼내는 게 뭐였더라? 이거였나? 어, 꺼내서 연락처? 쟤한테 <laughs> 전화해야지, 맞아 맞아 레스터 <목소리도> 어 잠깐 에스 팀에 연이 레스트 아니... 노리스였나? 절로 <목소리도> 내려가죠 그냥 다시 어? <laughs> 아니 왜? 왜? 참 이왕 이렇게 된거 뒷문으로 가자 편하게 어쏠때 괜찮네 요 어, 야야 어 뭐야 오우씨 으 오우 아니 아니 뭐야 갑자기 불이 붙어있더니 앞에 <laughs> 앞에 저거 뭐야 엄폐하는거 저기서 그냥 불이 붙었네 <laughs> 어 이거 마티즈 아니야? e g 마티즈보 i s shit, soon as we get paid, 야 o m i e s 어나 죽을 뻔했어 오우씨 저 a i d b a 오어 뭐야. 죽을 뻔 했네. 어우, 죽는 줄 알았네요. 용 스튜디오는 또 뭐야. 어, 뭐야. 야, 왜 떨어지고, 제라리야. 뭐야, 왜 기어다녀. 야, 일어나. 왜 이래, 얘 예, 왜 이래. 야, 안 일어나. 어우, 씨. 왜 이론데? 점프 한번었었다 <laughs> 반나 h y 는게 이득? 아닙니다 저는 저는 정정를수호하기 정의 때문에. y 이야 하하 와. 사람까지 내가 짓밟고 왔는데 와 땡큐다잇! 땡큐다 그래 땡큐다잇 지갑 내놔 내놔 지갑 내놔 어 450달러 돈 많은 애였네